안녕하세요. 넥슨 e스포츠팀 김세환입니다. 어느덧 9월 Q&A로 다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라이더분들이 궁금해하실 시즌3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시즌2에서 신한은행의 도움으로 특별하게 추가 시상이 이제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도 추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라이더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여러 질문과 의견들에 대해서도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즌3 진행 여부에 대해서 많은 라이더분들과 선수 및 관계자분들도 궁금해 하시는 점도 잘 알고 있는데요. 결론부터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시즌3를 대체해서 시즌1과 시즌2에 출전했던 선수를 대상으로 왕중왕전 형태의 정규대회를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먼저 앞서 Q&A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최초 이번 연도 계획을 수립할 때 3개 시즌을 진행하는 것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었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 이슈로 인해서 시즌1이 저희가 계획했던 것보다 조금 늦게 진행되었고, 또 시즌2 개막도 약 한 3주가량 연기가 되었었는데요. 이로 인해서 시즌3를 진행하게 될 경우 내년 리그들의 일정까지 모두 영향을 줄 수가 있게 되어서 결론적으로 저희가 이제 시즌3는 진행하지 않고 왕중왕전 형태로 다시 구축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다만 많은 라이더분들과 선수 관계자분들께 이제 시즌3를 약속드렸던 만큼 시즌3를 대체하여 시즌1, 2 왕중왕전 형태의 리그를 진행하고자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리그명은 2021년 카트라이더 리그 슈퍼컵으로 저희가 정리를 했고요. 해당 대회는 단순한 이벤트전이 아닌 기존에 진행되었던 카트 리그와 동일한 정규 리그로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먼저 슈퍼컵에 출전하는 선수와 팀 자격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슈퍼컵 팀전은 총 8팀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21년 시즌1과 시즌2 우승팀 총 2개 팀의 슈퍼컵 본선 시드를 제공할 예정이고요. 이번 시즌2에서도 만약에 리브 샌드박스가 우승할 경우 자동적으로 시즌2 준우승팀의 슈퍼컵 본선 시드를 부여할 예정입니다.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이미 블레이즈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샌드박스가 우승한다면 블레이즈 쪽으로 시드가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이외에 시즌1과 시즌2 팀전 본선에 진출한 인원 중 참여를 희망하는 선수 및 팀에게 출전 자격을 저희가 부여할 예정이고요. 신청을 받아 6팀을 총 선발할 예정입니다.
아마추어 팀은 팀 이적이나 소속 변경이 잦고 특히 21 시즌 1 기간이 많이 지나 동일하게 팀을 구성하여 출전하기 어려운 점을 좀 저희가 고려했고요. 본선에 진출했던 선수들끼리 자유롭게 팀을 구성하여 신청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슈퍼컵 개인전의 경우에는 시즌1, 시즌2 개인전 우승자와 준우승자 총 4인에게 시드를 부여할 예정이고요. 팀전과 마찬가지로 시즌1, 시즌2가 동일한 인원이 1, 2위를 기록을 했다면은 차순위에게 시드를 부여할 예정입니다. 이외에 시즌1, 시즌2 개인전 16강에 진출했던 인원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출전 자격을 부여할 예정이고요. 별도 신청을 통해서 12명을 선발하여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만약 슈퍼컵 팀전에 시드를 제외하고 이제 6팀 이상이 신청을 하거나 개인전에 12명 이상 신청이 될 경우에는 저희가 별도 선발전을 통해서 본선에 진출할 선수와 팀을 가릴 예정입니다. 슈퍼컵의 일정은 11월 중순에 저희가 개막을 준비하고 있고요. 약 한 달가량 진행하고자 하며 상금은 슈퍼컵이 정규 리그인 점을 고려해서 최대한 기존의 카트 리그와 동일한 수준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슈퍼컵의 세부적인 일정과 진행 방식, 순위별 상금 등의 세부적인 내용은 추후에 별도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시즌2에서 이제는 특별하게 진행되는 시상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1 시즌1, 시즌2는 저희가 신한은행과 함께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항상 라이더분들과 선수분들에게 좀 더 다양한 혜택이 어떤 게 있을지 항상 신한은행과 함께 고민을 하고 있고요. 먼저 포스트 시즌부터 라이더분들을 위해서 이젠 신한은행 소울 어플에서 시청 인증 이벤트와 Hey Young 체크카드 카트라이더 에디션을 발급 시 인게임 아이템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참가하며 멋진 경기를 펼쳐주시는 선수분들을 위해서 이번 시즌2에서는 특별하게 시상을 추가하고자 합니다. 라이더분들께서 이전에 주셨던 의견들을 저희가 토대로 팀전, 개인전 최고의 선수를 선수 및 관계자와 라이더분들의 의견을 취합해서 투표로 뽑아 시상하는 등 여러 방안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해당 부분은 저희가 추가적으로 확정되는 대로 별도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신한은행 소울 어플을 통해서 진행 중인 시청 인증 이벤트와 리그와 관련된 다양한 이벤트에도 라이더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슈퍼컵에 대한 내용과 신한은행과 함께하는 특별 시상에 대해서 이제 안내를 드렸는데요. 이제부터 라이더분들께서 주신 의견에 답변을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속적으로 리그 퀄리티에 대한 많은 의견을 주신 점을 저희가 확인을 하고 있고요. 첫 번째로 CG 개선 및 오탈자 체크 부분과 현장 LED 검정색 박스로 비어 보이는 문제도 있었고, 해설 마이크 음질 개선에 대한 요청도 있는 점을 저희가 확인을 하였습니다. 이거는 매번 저희가 확인할 때마다 계속적으로 이제는 방송사에게 전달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난번 Q&A를 통해서 방송 CG에서 오타 오기입에 대해서 꼼꼼하게 체크하여 발생되지 않도록 말씀을 드렸음에도 최근 와일드카드전 밴 픽 단계에서 모든 트랙이 공동묘지 유령의 계곡으로 노출되어서 이제는 불편함을 드린 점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은 정말 죄송하고요. 해당 건은 저희가 이제 파악하기로는 자막기 오류로 인해서 발생이 된 것으로 파악을 했고요. 오타 및 오기입이 발생되지 않도록 계속적으로 꼼꼼하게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이제 8강 경기 중 일부 회차에서 현장 메인 LED가 이제는 좀 검정색 박스 형태로 비어 보이는 문제를 확인했고요. LED 문제로 이제 확인해서 현장에서 조치를 취해서 포스트 시즌부터는 이슈 없이 정상적으로 송출이 되고 있는 점은 저희가 지금 확인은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해설자분들 마이크와 음질, 음량 크기 개선에 대해서 주신 의견도 방송사에 일단 전달은 했고요. 남은 경기 동안 충분히 개선이 될 수 있을지 체크하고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을 진행하면서 매끄럽지 않은 부분들이 좀 많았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모두 체크해서 이후에는 더 개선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pre-show와 저희가 밴 픽에 대한 의견들을 주셨던 내용으로 pre-show에서 최시은 아나운서님과 함께 분석위원을 추가해주세요 라는 의견이 있었고요. 밴 픽 진행간 데이터 등 분석적인 부분을 추가해주세요 라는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Pre-show ban pick 진행간의 데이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함께 진행을 원하는 점을 저희가 확인을 했고요. 8강 경기를 진행하면서 어느 정도 데이터가 쌓인 이후부터 각 팀의 트랙별 승률, 키플레이어와 TMI 승부 예측 등 주요 지표와 함께 보실 수 있도록 지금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리그가 포스트 시즌에 돌입함에 따라 팽방송에서 트랙 밴 픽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pre-show에서는 최시은 아나운서님과 함께 special guest를 섭외해서 출전팀의 하이라이트 장면과 데이터를 함께 분석하고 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후 진행될 리그에서는 현재 진행 중인 데이터 분석에 더해서 어떻게 하면 더 라이더분들이 좋아하실 수 있을지 충분히 고민해보고 다양한 아이디어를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리그 트랙에 대한 의견으로 리그 고정 트랙을 코리아 테마로 변경해주세요 라는 의견을 주셨고요. 네, 해당 의견은 많은 라이더분들께서도 의견을 주신 부분인데요. 사실 저희 넥슨에서도 코리아 테마를 많은 라이더분들께서 좋아해 주신 만큼 이번 리그에 포함하면 더욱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었고요. 다만 리그의 트랙은 저희가 넥슨의 의사보다는 실제로 경기를 준비하고 직접 플레이하는 선수 및 팀 관계자들의 의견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에 저희 리그 위원회와 리그에 참가하는 선수 및 구단에 먼저 의견을 저희가 청취를 했고, 트랙 변경을 원치 않는 선수 및 구단이 많은 것으로 확인해가지고 결론적으로 변경 없이 진행하는 것으로 일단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또 수요일 종료된 카뿔뿔 라이브에 대해서 주신 의견으로서요. 다음 시즌에는 카뿔뿔을 팬미팅 형식이 아닌 이전처럼 분석 위주로 진행해주세요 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네, 이번 카뿔뿔에서는 기존에 저희 애프터 파티랑 기존에 또 진행되었던 카뿔뿔을 같이 접목을 해가지고 저희가 프로그램을 구성했었었는데요. 이러다 보니까는 이게 분석도 아니고 팬미팅도 아니고 약간 좀 혼란스러웠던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즌에는 저희가 분석은 분석, 또 다른 예능 프로그램은 예능 프로그램 두 개로 구성해가지고 보다 더 보시기 편리하게 저희가 한번 프로그램을 기획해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는 지난번 Q&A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와 지금 카트리그 e스포츠 채널 분리에 대해서 일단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더분들께서 채널 분리에 대해서 매번 저희 댓글이나 의견을 주시는 걸로 저희가 확인을 계속 하고 있고요. 내부 저희 논의를 또 진행을 하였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카트라이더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채널을 분리하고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카트라이더 e스포츠 채널에서는 카트라이더 리그의 컨텐츠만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운영을 할 예정이고요. 정확하게 채널 분리가 이루어지는 일정과 이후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컨텐츠 진행 등은 별도로 저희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적용해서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9월 Q&A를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신 라이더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며 남은 저희 카트리그 일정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